발표자 한승수라고 합니다. 저한테 지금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서 박수는 생략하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앞서서 키워드 네 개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그런 지금 이 스포츠계에서는 바로 이 따뜻함을 쫓는 마케트가 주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SmarteR 이십이 기 첫 번째 스터디, 저희 성수에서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스포츠 마케팅의 트렌드 키워드로 히트를 제시합니다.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가 아닌 with 코로나 시대, 코로나와 함께 생활해 나가야 되는 시대라고 평가를 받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with 코로나 시대에 답게 이런 코로나와 관련된 키워드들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다음은 저희 키워드에 앞서서 설명해드리고 싶은 건데요. 이 그림은 도대체 뭘까요?
그래서 저희는 선호하는 브랜드가 아직까지 명확하지 않은 십 대 후반, 이십 대 초반을 주요 타겟으로 하여 첫 athleisure look을 루꾸꾸와 함께 할 수 있는 아이엠씨 전략을 제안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그 도전이 어디에서 이루어지든 간에 코오롱 스포츠에서는 그 도전을 지원하고 응원할 것입니다.
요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유니 유니.
쳐다봐야 돼.
Hey, pretty girl. Hey.
不好意思，不好意思哦。
Are you pretty small? Yeah. 애기야, 가자.
에프씨엠엠의 또 다른 브랜드 정신인 Easily Accessible to Everyone을 더 확장해서 더 다양한 사람들에게 에프씨엠엠이 추구하는 피트니스 culture가 닿을 수 있도록 가벼운 나눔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첫 번째는 동행하는 친구와 함께 즐긴다는 의미의 Enjoy with Companion입니다.
에프씨엠엠에서 한 글자만 바꾼 Be Our Fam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운동 크루를 조직하고 후원하는 것입니다.
저희가 앞서 언급드렸던 세 단계의 전략을 걸쳐서 에프씨엔엠은 One Mile Culture라는 커뮤니케이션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고객들에게 색다른 one mile culture 경험을 제공함으로써 브랜드와 친해질 수 있도록 유도한 다음 마지막 전략을 통해 고객과의 관계 지속 및 충성심 형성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나랑 별 따러 갈래? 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남윤찬입니다. 저희는 우선 이제 별 따러 가자라는 엠디를 계획한 배경에 대해 말씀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이 에스에스지의 약자를 따서 다음과 같은 캠핑 세트를 제안합니다. 먼저 생각만 해도 군침이 쓱 도는 생삼겹, 그리고 없으면 아쉬운 소시지.
믹타를 홍보하고 이 여름 시즌을 잘 이겨내, 이겨낼 수 있도록 광동제약과의 콜라보를 기획하였는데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 그래서 저희가 믹타 오백, <laughs> 믹타 오백을 준비하였습니다.
기획한 패키지가 내년에 좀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길 바라며 제가 케이티 소닉붐을 선창하면 여러분들께서 파이팅을 표창하면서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케이티 소닉붐!
화이팅!